안녕하세요. 누리행정사티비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입법 예고된 교육공무원법 개정안이 교원 소청 심사에 미칠 영향에 대해 심도 있게 다뤄보겠습니다.
개정안 소식 때문에 교직사회가 술렁이고 있습니다. 가장 크게 달라지는 부분이 무엇인가요?
이번 개정안의 핵심은 교원의 책임성과 징계 절차의 투명성 강화입니다. 특히 징계 처분의 신속성과 객관성을 확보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소청심사위원회 업무 자체에 변화가 생기는 것인가요?
네, 소청심사의 기능적 독립성은 유지되지만 개정안으로 인해 징계 사유와 처분 기준이 더욱 구체화될 것입니다. 이는 곧 소청심사 단계에서도 사안의 경중 판단이 이전보다 더 명확한 법적 기준에 따라 이루어짐을 의미합니다.
소청심사를 청구할 때 준비해야 할 자료나 전략도 달라질까요?
매우 중요합니다. 징계 절차의 투명성이 강조되면서 징계 요구 단계부터 소명 자료의 정밀도가 더욱 중요해집니다.
징계가 부당함을 입증하기 위해서는 법령 위반 여부와 더불어 사실관계 입증 자료를 훨씬 체계적으로 준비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행정사의 전문적인 조력이 필수적이겠네요. 초기 단계부터 준비가 필요하다는 말씀이시죠?
맞습니다. 징계 처분이 확정되기 전 단계, 예를 들어 징계위원회 회부 전부터 소청심사 전문가의 검토를 받는 것이 유리합니다. 개정법은 이러한 초기 대응의 중요성을 더욱 높일 것입니다.
교원 여러분은 법 개정 사항을 지속적으로 확인하며 본인의 권익을 지키기 위한 준비를 소홀히 해서는 안 됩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 누리행정사에게 문의해 주십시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